드디어 적분 단원에 들어왔고요. 미적분 원에서 이미 적분에 관한 일반적인 내용을 다 공부했기 때문에 미적분 이에서는 일반적인 내용을 또 한번 언급하지는 않을 겁니다. 다만 미적분 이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함수들에 대한 적분법에 대해서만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 등장하는 것이 바로 y는 x의 n승의 부정적분입니다. 물론 n이 자연수인 경우에 대해서는 미적분 원에서 이미 배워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미적분 이에서는 n이 실수인 경우 x의 n승의 부정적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앞서 배웠던 미분 단원에서 x의 n승에서 n이 실수가 되더라도 결국 x의 n승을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된다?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승과 같다라는 것을 배웠죠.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어? n이 실수가 되더라도 n이 자연수인 경우의 미분법과 똑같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적분도 다르지 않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x의 n승을 적분하면 뭐가 될까를 생각하는데 그 얘기는 뭐냐 하면 x의 n승을 적분해서 뭐가 되는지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미분했을 때 x의 n승이 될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근데 이것도 이 미분법이 똑같기 때문에 적분법도 미적분 원에서 배웠던 거랑 똑같지 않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n이 자연수일 때 x의 n승을 적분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n이 실수일 때도 마찬가지냐, 마찬가지냐 요것만 확인하면 되는데 보시면 요 놈을 미분하게 되면요. n 플러스 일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n 플러스 일분의 일과 만나서 예, 상수 부분이 없어지고요. 남는 것은 x의 n승만 남게 되기 때문에 어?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적분 자체도 미적분 원에서 배웠던 n이 자연수일 때의 적분법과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물론 부정적분에서는 이 뒤에 부서, 저, 뭐죠? 적분상수 c가 붙는 거 그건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어찌됐든 요렇게 미분법 자체가 n이 실수가 될 때도 똑같았기 때문에 적분법도 n이 자연수일 때와 n이 실수일 때는 똑같다. 이렇게 먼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합니다. 이 문제가 언제 발생을 하게 되냐면 어 그러면 x분의 일의 적분은 뭘까라는 거예요. 즉 x의 마이너스 일 승, 즉 x분의 일을 적분하면 뭐가 될까라는 건데 위에서 언급했던 이 적분법에 따르면 요 놈, 요 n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 돼버리면요. 여기가 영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어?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영분의 일이 되는 건 불가능한 거니까 얘 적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근데 이미 뭘 배워서 알고 있냐 하면 로그 함수에서 로그 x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된다라는 걸 배웠죠? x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x가 영보다 클 때 얘기였고요. 만약에 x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면, 어, 작은 경우라면 로그의 마이너스 x여야만 하겠고요. 요 놈을 미분해도 뭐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냐 하면 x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건 x가 영보다 작을 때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했던 내용이 뭐냐 하면 로그의 절대값 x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된다? x분의 일이 된다 라는 걸 아, 배웠습니다. 미분 단원에서. 그렇다면 적분이라는 건 역연산 과정이니까 x분의 일을 적분하게 되면 당연히 누가 되겠어? 자연로그 절대값 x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물론 적분상수 c가 붙습니다. 그래서 x의 n승, n이 실수일 때의 부정적분은요. n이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와 n이 마이너스 일일 때로 나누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n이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에는 미적분원에서 배웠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적분을 해주시면 되고요. n이 마이너스 일일 때에는 아, 이 x의 마이너스 일 승, 즉 x분의 일의 부정적분은 자연로그 절대값 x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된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practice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얘는 일 번은 다시 쓰면 x의 마이너스 이 승 dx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요 놈은 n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그 미적분 일에서 배웠던 것과 똑같은 방법을 쓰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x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물론 플러스 c가 붙겠죠? 예, 정리하면 그래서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이 번 문제도 x의 삼분의 일 승이니까 n이 마이너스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얘도 똑같이 해주시면 삼분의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 앞에 나오고요. x의 삼분의 일 플러스 일 승 플러스 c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여러분 삼분의 사이기 때문에 사분의 삼이 되고요. x의 삼분의 사 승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죠? 그 다음에 요 놈은 integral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dx인데요. 예, 간단하죠? 요 놈은 그냥 자연수니까 이분의 일의 x제곱 되고요. 빼기 x 되고요. 그 다음 플러스 자연로그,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값 x가 됩니다. 플러스 c. 왜냐하면 이 상태에선 x가 양수일지 음수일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절대값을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지? 이게 왜 붙여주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자연로그 절대값 x를 미분했을 때 그 결과가 x분의 일이 된다. 따라서 역연산 과정인 적분은 x분의 일을 적분하게 되면 자연로그 절대값 x가 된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오케이? 넘어갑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분의 역연산 과정이기 때문에 역으로 연산한 걸 생각하시면 부정적분이 뭔지도 쉽게 알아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sin x를 뭐 하게 되면, 이 sin x를 미분하게 되면 cosine x가 됩니다. 그러면 미분이 이렇게 가는 거라면 적분은 이렇게 가는 거니까 integral cosine x를 부정적분하게 되면 당연히 sin x가 되면서 플러스 c가 붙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 놈이 여기 이 번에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cosine x를 미분하면 뭐가 되겠느냐 이겁니다. cosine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는데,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cosine x를 미분하면 sin x가 된다라는 거와 똑같죠. 그렇다면 뭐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sin x를 뭐 하게 된다면, 적분하게 된다라면 당연히 마이너스 cosine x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돼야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맞죠? 그 놈이 일 번에 있는 겁니다. 이제 쉽죠? 그러면 다른 것들도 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탄젠트 x를 미분하게 되면 시컨트 제곱 x니까 거꾸로 시컨트 제곱 x를 부정적분하게 되면 바로 탄젠트 x 플러스 적분상수 c, 삼 번에 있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코시컨트를 적, 어, 미분하면 뭐가 되죠? 아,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가 되는데, 이걸 바꿔 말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 플러스 코시컨트 제곱 x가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integral 코시컨트 제곱 x를 부정적분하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코탄젠트 x 플러스 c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 번에 있죠. 그죠?
다 이렇게 미분의 역연산 과정을 통해서 부정적분이 뭐가 되는지를 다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secant x를 미분하게 되면 secant x 곱하기 tangent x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secant x, tangent x를 부정적분하게 되면 예, 뭐가 되겠어? secant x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cosecant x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cosecant x, cotangent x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cosecant x를 미분하게 되면 플러스 cosecant x, cotangent x가 되는 거니까 integral cosecant x <clears throat> 씨에스씨죠. 네, cosecant x 곱하기 cotangent x를 해주면 예, 그 결과는 마이너스 cosecant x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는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은요. 물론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전부 다 머릿속에 외워지게 되겠지만 사실 미분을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 굳이 적분 이런 공식처럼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미분이 어떻게 되는지만 알고 부정적분이 나왔을 때의 그 미분의 역연산 과정을 이용해서 부정적분이 어떻게 되는지를 몇 번만 연습하다 보면 외우기 싫어도 외워지게 돼요. 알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시면 sin x 빼기 세 배의 cosine x를 부정적분하는 건데요. 누구를 미분했을 때 sin x가 나올까 생각해 보시면 마이너스 cosine x를 미분해야만 sin x가 나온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누구를 미분했을 때 cosine x가 나오냐라는 걸 보시면 그냥 sin x를 미분하면 cosine x가 나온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부정적분의 결과는 요 놈이 되겠네요. 즉 어렵지 않습니다. 두 번째, 요 놈을 정리해 주시면 얘는 integral 자, sin 제곱 분의 일이니까 오 곱하기 코시컨트 제곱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빼기 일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놈을 부정적분 해주는 거랑 똑같죠. 그러면 누구를 미분했을 때 코시컨트 제곱이 되느냐? 네, 당연히 마이너스 코탄젠트 x를 미분해야, 아, 코탄젠트 x를 미분해야만 코시컨트 제곱이 되기 때문에 얘를 부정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에 오가 있으므로 예, 얘는 상수니까 그냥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놈은 그냥 마이너스 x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됐죠? 그 다음 요 놈은 탄젠트 분의 sin x 그 다음 빼기 cosecant x인데요. 요거 먼저 정리해 주시면 탄젠트 x분의 일이라는 것은 결국 sin x분의 코사인 x로 쓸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곱셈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sin x 빼기 cosecant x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요렇게 요렇게 전개해 주시면 코사인 x만 남고요. 빼기 요놈이 코탄젠트이기 때문에 코시컨트 x 곱하기 코탄젠트 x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놈을 이제 부정적분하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요. 요놈의 부정적분이겠죠? 그럼 요놈은 누구를 미분했을 때 코사인이 되느냐? 당연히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 됩니다. 그 다음 누구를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 코시컨트 x 플러스 코탄젠트 x가 되느냐를 생각해보면 그놈은 그냥 코시컨트 x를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적분상수 c 이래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복잡해 보이지만 정리하고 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쉬운 적분법을 통해서 혹은 뭐 미분의 역연산 과정을 통해서 부정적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됐죠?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사 번도 마찬가지죠. 얘부터 정리를 해주고 나면요. 얘는 요렇게 요렇게 하트로 일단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니까 이놈은 시컨트 제곱 x가 되는 거고요. 얘는 코사인 제곱의 사인 x니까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일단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탄젠트 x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분의 일이 하나가 남는 거니까 시컨트 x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럼 누구를 미분했을 때 시컨트 제곱이 되느냐? 당연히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가 되고요. 그 다음 누구를 미분했을 때 탄젠트 시컨트가 되느냐? 당연히 시컨트 x를 미분하게 되면 시컨트 탄젠트가 됩니다. 앞에가 마이너스니까 여기도 마이너스로 바꿔줬고요. 그죠? 그러면 적분상수 c 끝났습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그 다음 오 번은 더 쉽습니다. 이건 바로 가볼까요? 이하 적분하면 이엑스가 되는 거고요. 자, 탄젠트 제곱 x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아, 요건 바꿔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군요. 그냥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네. 요 놈은 이가 되는 거고, 자, 누구를 미분했을 때 탄젠트 제곱이 되는지는 이런 건 우리 배운 적 없습니다. 따라서 이 탄젠트 제곱 x를 한 번 타면 어떻게 탄다고 그랬죠? 새카맣게 탄다로 바꿔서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서 탄젠트 제곱은 뭐가 되냐 하면 시컨트 제곱 x 빼기 일이 됩니다. 결국 이, 이 문제는 integral 시컨트 제곱 x 플러스 일 요 놈을 부정적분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럼 시컨트 제곱은 누굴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돼? 바로 탄젠트 x가 되고요. 플러스 일은 적분해봤자 x고요. 그 다음 적분상수 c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별거 없죠? 그래서 처음에는 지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누굴 미분했을 때 얘가 될까를 생각하면서 부정적분을 찾아내지만 요게 이제 익숙해지시면 굳이 그런 생각을 안 하게 돼도 바로바로 부정적분을 찾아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제 지수함수, 지수함수의 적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미 이의 x승을 미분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쓸까요? 얘를 미분하게 되면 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자기 자신입니다. 그치? 그러면 이의 x승을 적분하게 되면 당연히 이걸 생각하면 되지, 누굴 미분했을 때 이의 x승이 나오느냐? 당연히 자기 자신이고요. 적분상수 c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됐지? 자, 그러면 a의 x승을 미분하면 누가 되는데요? 요놈은 자기 자신에다가 옆에 자연로그 a가 붙게 되죠. 그러면 a의 x승을 적분하게 되면 뭐가 될까를 생각해 보면 누굴 미분했을 때 a의 x승이 되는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a의 x승이 나와야 돼. 누군가를 미분해서. 맞죠? 그러면 얘가 나오려면 일단 자기 자신은 등장을 해야 되는데 요것만 미분하게 되면 뒤에 자연로그 a가 붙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자연로그 a분의 일만 있다라면 얘는 상수니까 요놈을 미분한 거에 얘만 곱해주면 되는데 요놈을 미분한 게 얘니까 어? 곱해주면 a의 x승만 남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적분하면 a의 x승을 적분하게 되면 요놈을 부정적분하게 되면 자연로그 a분의 일이 앞에 붙고 a의 x승, 그 다음 적분상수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네, 물론 이 a의 x승에서 a가 저 지수에 미치죠. 그죠? 미치기 때문에 영보다 크고 일은 아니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됩니다. 됐지? 응. 그러면 얘도 뭐 쉽게 문제들을 다 해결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일 번부터 볼까요? 일 번은 이거 두 배의 이의 x승 이거 미분하면 얘 되니까 그냥 이놈이고요. 얘는 삼의 x승은 부정적분하게 되면 자연로그 삼분의 일의 삼의 x승 플러스 적분상수 c 끝났습니다. 됐죠? 그 다음 이놈은요. 얘는 다시 쓰면은 integral 이 곱하기 이의 x승 dx니까 뭐 상수 이야 그냥 앞에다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의 x승은 적분해봤자 이의 x승이니까 플러스 c 이래 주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c 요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별거 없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번은 이분의 일의 이의 x승 dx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은 상수니까 앞으로 그냥 빼주시면 되고요. 이의 x승을 적분하게 되면 로그 이분의 일에 이의 x승이 되고 그 다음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어렵지 않죠? 이것도 뭐 정리해 주자고 마음 먹으면 자연 로그 이분의 일에 이하고 요거 이렇게 하나 약분되면 엑스 마이너스 일승 되겠죠? 그 다음 플러스 c 요렇게 바꿔 써주시면 됩니다. 됐지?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미분을 어떻게 하는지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부정적분 하는 것 자체는 아, 뭐를 미분했을 때 얘가 될까를 이용하면 쉽게 그 부정적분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